팬 여러분, 구구도 단통으로 때릴 수 있어야 경마 이길 때 크게 이깁니다. 앞으로 신성과 함께 가봅시다. 화이팅!
최고의 혈통 전문가 박남규만이 볼 수 있는 색다르고 다양한 혈통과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마 어렵습니다. 하지만 끊을 수 없다면은 저 김태훈이 최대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력미팅 유시 신성훈입니다. 자, 오늘은 어, 팔월 십사일 일요경마 어, 어, 서울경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역시 오늘 또 어, 박남규 위원 그리고 김태훈 기자 두 분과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바로 뭐 시작합니다. 뭐 일요 편성인데 아, 또 만만치가 않아요.
네.
음. 자, 오늘은 박 의원께서는 사 경주, 팔 경주 승부를 보고 계시고, 또 김태훈 기자는 오 경주, 십 경주, 음, 저는 과감하게 일 경주하고 후반 구 경주 승부를 잡아할게요. 바로 뭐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아, 첫 경주부터 보시죠. 국산 육군의 천이백 별증인데요. 자, 기복마 레이스로 편성된 게임이기 때문에 의외로 재밌는 배당 공략이 가능한 레이스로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한번 아, 첫 경주이지만 신성훈의 또 과감하게 또 중배당 노리는 승부 경주로 한번 들어갈 거고요. 자, 액면 배당판 인기도는 음, 믿을 수 없는 말들이 인기말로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팔 번의 고스트를 필두로 뭐 이 번의 광명사랑 또는 육 번의 트리플 럭키 이런 말도 잡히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뭐, 팔 번 고스트 같은 경우는 지난 이제 오월 달에 삼 착을 갖다 댔기 때문에 나름대로 팔립니다만, 제가 볼 때 뭐 크게 더 보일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은 뭐 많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실질적으로 배팅의 축은 저는 육 번마 트리플 럭키라고 봅니다. 음, 기본적으로 앞으로 장래성도 어, 가장 뛰어난 그런 마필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발주가 안 되는 좀 단점 때문에 예, 경주 적응에 좀 애로를 많이 먹었는데 힘이 붙어가면서 어쨌든 지난번에 좀 발주가 그나마 되면서 또, 어, 어, 삼 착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뭐 지난번 삼 착 우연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제부터 뛰기 시작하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육 번마 트리플 럭키가 아, 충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훈 기자.
일단 이번 주 일 경주는 기복형 신예 마필들 간의 혼전 경주가 되겠습니다. 뭐 능력상 축은 없습니다. 전부 다 실전에서 큰 걸음을 보이지 못하는 기복마들 간의 경주인데, 저 역시 가장 입상권에서 안정적인 마필은 육 번마 트리플 럭키다. 어, 발주 자체가 좋아지면서 뚝심도 늘었고요. 지금 오십칠로 부담이 좀 늘긴 했지만 큰 문제가 없어 보이고 선두권 합류 가능하고 직전 경주 복귀상으로 답이 나오는 유일한 마필이기 때문에 나머지 마필들의 전력이 아직까지는 별게 없기 때문에 저 역시 육 번 놓고 후차권을 고르는 경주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뭐 인기마인 팔 번의 고스트도 이제 장기 공백을 하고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검증이 편리한 상태 같고요. 음, 육 번의 트리플 루키도 뭐 두 달 정도의 또 공백이 있습니다. 좀 역시 좀, 좀 검증했다 말씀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래는 마필은 따로 한 마리가 있다. 인기마 이외에 인기도에서 좀 벗어나 있으나 능력에 있어서는 절대 벗어나지 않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그 놓고 한번 과감한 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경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이경주는 국산 육군의 천삼백 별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경주는 음, 자, 액면 배당판 인기도가 강축이 없이 지금 네 마리 중심으로 돌아가는데 아, 정말 기본만 안전이네요. 일 번의 출애, 이 번의 콜미 제이케이, 칠 번의 블랙파워, 또 팔 번의 상하벌 강자 뭐 그런 거 나와 있는데, 자, 박의원께서는요?
역시 뭐 이번 경주도 충만 없는, 어, 기복마 레이스예요. 어, 따라서 뭐 다 마필들이 기본적으로 기복을 보이는데 저는 그래도 칠 번 블랙파워가, 음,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있고 역시 발주가 됐다 안 됐다 하는 아직까지 좀 그 단점을 노출하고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뭐 뚝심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발주가 되면 더욱 좋고 발주가 안 된다 하더라도 레이스 흐름 자체가 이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막판에 또 올라올 수 있는 여지는 가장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일단 이번 경주 역시 뭐 기본마들 간의 혼전 경주입니다. 능력상 별게 없는 마필들 전부 다 부진마인데 저는 팔 번마 상하버 강자가 십오 주 만에 출전이지만 그래도 보여줄 여력은 좀 더 있다고 보여집니다. 공백치고 나름 조교 강도도 나름 빡세게 했고 앞으로 보여줄 여력의 면에서는 저는 팔 번마 상하버 강자가 가장 낫기 때문에 팔 번 놓고 가볍게 공략하는 게 낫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마방스는 뭐 별 문제가 없다 그럽니까?
십팔 조는 제가 취재를 못하죠. <laughs>
아, 공백이 좀 걸리네요. 공백이 걸리고 또 부중도 늘어나고. 음, 앞선은 칠, 팔 같은데요. 음, 기본마 레이스라서 추입 안 되면 앞선이 끝나면 칠, 팔, 구로 게임 끝날 공산이 있긴 한데, 아, 나머지 말들이 진짜 마음에 드는 말들이 없습니다. 전부 다 늦게 올라오는 추입 말들이라서. 그래서 뭐 좀 어느 정도 좀 뒤가 있는 앞선 가능한 마필은 칠 번, 팔 번 두 마리가 아, 그냥 뺑 돌 수도 있다. 음, 그렇게 일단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삼경주 보시죠. 혼합사군의 천삼백 핸디캡으로 나와 있고요. 이번 주 삼경주는 어, 아, 사 번의 골드 패션과 오 번의 캐리어 두 마리가 강세를 보이면서 육 번의 서클 더 왜건즈, 그리고 또 팔 번의 하와이 보스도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또 보시나요?
일단 뭐 승문전입니다만 삼 번 골드패션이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그런 마필이죠. 최근에 꾸준한 전력을 어쨌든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 어, 선입권에서 전개적인 측면에서 나쁘지 않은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비록 승문전이지만 골드패션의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후자권에서는 저 팔 번 하와이 보스가, 음, 지난 데뷔전에서 의외로 꼴찌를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이번 경주 뭐 단독 선행의 찬스를 다시 한번 맞이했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지난번에 선행을 못 갔습니다만 이번에 선행을 가는 와이, 어, 하와이 보스는 상당히 좀 매력적이지 않나. 일단 사 번, 팔 번 막권이 전 기본 막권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일단 저 역시 이번 주 삼 경주는 인기마 삼 파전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 사 번마 골드패션, 오 번마 캐리어, 팔 번마 하와이보스. 어, 그 중에 팔 번마 하와이보스는 데뷔전 때부터 제가 좀 기대치를 가지고 있었던 마필인데 데뷔전은 물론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기승했던 조행원 기수, 분명 이 마필은 능력마다. 이번 경주 뭐 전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실전을 거쳤고 천삼백이라 하더라도 싹수 자체는 좋은 마필이라서 어, 사 번, 오 번을 깰 수 있는 마필은 유일하게 팔 번마 하와이보스가 아니겠느냐. 배팅을 사 번, 오 번, 팔 번 중에서 그래도 사 번마 골드패션이 어떻게 봐든 안정적이기 때문에 저는 사 번 놓고 오 번이냐 팔 번이냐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경주를 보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이 하이보스는 지난 데뷔전에서 초반에 좀 선행 경합을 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좀 오버페이스로 연결되면서 이제 예, 바트건을 쳐주고 말았는데 그때 뭐 대길로 팔릴 말이었거든요. 이 이신영 조기사가 이번에는 선행 안 갈 것이라고 권했다면서요.
선행은 웬만하면 안 갈 것이다. 근데 뭐 말들이 선행마가 사 번, 사 번밖에 없어가지고 말이 가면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고 일단 밀면서 무리해서 선행을 안 가지 않을까.
사 번밖에 없어. 음. 뭐 따라가면 사 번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하네요.
그렇죠.
어. 뭐 사팔 한 방인데? <laughs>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경주 혼합사군의 천이백으로 전개되는 방랑기위원회 첫 번째 추천드리는 게임이고요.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십이 번의 이 북마드림을 중심으로 일 번의 인광로가 강세를 보이고요. 여기 이제 뭐 십삼 번의 진격의 왕, 그리고 뭐 오 번의 우승 공감 이렇게만 잡혀 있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보기 어떤가요?
일단 시네마 접전인데 이번 경주 데뷔전 치르는 일 번마 인광로에 대한 능력이 상당히 좋다고 지금 소문 자체가 많이 나 있습니다. 여전히 기수들 자체도 한번 타보고 싶을 정도로 능력이 괜찮은 마필이다. 일 번 게이트고요. 부담이 오십일이기 때문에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못하고 박태종 기수가 기승하는데 워낙 지금 소문이 많이 났기 때문에 저는 일 번마 인광로의 잠재 능력을 믿고 공략하는 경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됐습니다. 자, 방랑기위원회 추천입니다.
예, 뭐 혼합 사군 시네마 접전 경주도 최근 이제 혼합 사군이, 어, 매경도 다 재밌어요. 어, 시네 마필들, 능력 마필들이 많이 몰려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존 뛰어왔던 마필들과의 이제 대결이 항상, 어, 흥미를 자아내고 있는데 이번 경주도 뭐 변수는 상당히 많아요. 뭐 배당판은 인강로와 복마드림이, 예, 복마드림이 뭐 대끼리로 팔리긴 하겠습니다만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은 뭐 인기들이 정말 많이 밀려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어, 컨디션의 상승과 또 뭐 편성 이런 거 감안해 보면 정말 모처럼 찬스가 온 마필이 한두 있기 때문에 전 그 마필을 배팅의 축으로 과감하게 고배당의 포커스를 맞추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무래도 뭐 경주 거리적인 측면에서 좀 강점이 좀 부각되는 그런 마필 같고, 어, 인광로가 원래 이제 그 한만식 기수가 기승해야 되는데 이게 오십일 킬로그램짜리를 못 하나 봐요.
예, 부담 때문에 못 타가지고 박태정 기수 또 워낙 좋은 말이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지금 아마 현장에서는 인기 일 위로 팔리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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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박태종 기수는 좋아하겠네요.
글쎄,
<laughs> 일단 뭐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좋아하겠죠. 결과가 나와봐야지 이제 좋아하는지. 근데 이제 인강로는 사실 저도 뭐 인정을 해요, 사실.
어,
아, 이번 경주 인강로에 주력을 할 텐데 정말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닙니다. 다만 극단적인 단거리 마필이에요. 선행을 저는 제가 볼 때는 인강로 쉽게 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가면 뭐 입상을 하겠습니다만 장래성으로만 본다면 거리적 한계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기대하는 것, 남들이 기대하는 것만큼의 그렇게 엄청난 능력 마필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켄타로스도 짧더라고요, 말 자체가. 아, 부마 자체가.
네, 음. 전형적인 단거리 스프린터예요.
음. 자, 그 점을 좀 감안해 주시면서 들어가는 또 박남규 추천 승부, 또 숨어있는 말 한 마리 노리고 들어간 게임이기 때문에 좋은 배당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뭐 전대지 백판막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음. 자, 이어지는 오경주 김태형 기자 노리는 게임이네요. 국산 오군의 천삼백 핸디캡으로 나와 있고요. 음, 일단 이번 경주는 십 번의 해피 센세이션을 중심으로 액면 배당은 들어갑니다. 이 번의 펄킨, 삼 번의 딕시 스마일 측 인기도가 형성될 것 같은데요. 자, 박의원께서는요?
변수가 상당히 많은 그런 에이스예요. 뭐 인기 마필들의 과도한 믿음은 좀 금물인 그런 에이스고, 이번 펄키는 천삼백은 정말 불안불안하죠. 영은 극단적인 단거리 마필이기 때문에 천 미터하고 천삼백은 어, 경주 괴리가 좀 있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천삼백이라면 뭐 문세영 기수 기승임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세게 보고 싶지 않은 마필이고, 삼 번 디기스말도 지난번에 입상을 차지했지만 전개가 정말 유리했죠. 앞에서 막 싸우는 바람에 정말 오브지로 올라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연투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따라서 저는 사 번만 언제 어디서나가 비록 승군전이긴 합니다만 선행 가능성도 있고, 어, 선행을 못 간다 하더라도 역시 선행권에서 뛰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사 번만 언제 어디서나의 연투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일단 이번 주 오경주는 인기마 여섯 마필의 싸움입니다. 일 번 만보천하, 이 번 펄킨, 삼 번 딕시시마일, 사 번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십 번 해피센세이셔널, 십이 번 슈퍼엔지까지 여섯 마필 싸움인데 어떤 마필이 확실히 낫다라고 결론을 내리기는 좀 무리가 있는데 저는 이 여섯 마필 중에서 세 마필을 자르겠습니다. 컨디션, 거리, 마방, 승부 패턴, 의지, 기수, 기, 기수 기용 면에서 의지자 전부 다 따져가지고 세 마필을 자르고 딱 세 마필 안에서 일단 삼복조 기본 깔아놓고 주력 한 방으로 음, 짭짤한 배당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승부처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자를 거는 자르고, 어, 건져 올릴 것은 건져 올려가지고 딱 세 마리 압축대에서 또, 어, 좋은 배당 들어가는 김태형 기자 추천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육경주입니다. 육경주는 국산 오군의 천삼백 핸디캡으로 나와 있고요. 어, 일단 이번 경주 육 번 이제 허니 버튼이너 중심으로 액면 배당을 들어갑니다. 육 번 중심으로, 어, 팔 번의 데블맨, 이 번의 핑크스타 두 마리가 좀 접종 구도로 보이는데, 자, 박영께서는요?
저는 뭐 결론적으로 육 번, 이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이 높지 않나 보여집니다. 뭐 육 번마 허니버스티노는 컨디션이 완전히 살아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레이스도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입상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이 번마 핑크스라는 마필도 어쨌든 간에 다시 한번 아, 단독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조건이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선행을 가는 핑크스타는 어, 다시 한번 버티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이 번, 육 번 막권이 기본 막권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맞습니다. 이 허너버티니노는 뭐 제가 유월 달에 제가 제기를 했으면 기성정지다 이거는 막 했을 정도로 솔직히 안 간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이 좀 많았었는데, 바로 지난번에 그냥 초, 처음부터 좀 이제 약간 밀어주니까 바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뭐 그만큼 능력 센 그런 발표 같아요. 자, 그건 그렇고, 자, 김태형 기자.
일단 저 역시 육 번마 허니버터니노는 인정합니다. 뭐 스타트도 많이 보강을 했고 투심이 좋은 마필이라서 육 번 인정하고 후차권을 고르는 경주인데 팔리는 팔 번 데블맨이나 이 번 핑크스타는 저는 세게는 안 믿습니다. 데블맨은 최근 분명 하향세 걸음이고요. 핑크스타는 능력만은 절대 아닙니다. 뭐 선행에 가겠지만 능력만은 아니고, 어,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좀 변화를 보일 수 있는 게 일 번 해피스트와 삼 번 킹프러키 둘 다 승부전을 치르는 마필인데 일 번 해피스트는 예전에 깡바닥에서 그림 같은 취급을 했던 마필인데 최근 스타트 능력이 많이 보강이 되면서 음, 직전 경주는 추입력 투심만 생겼기 때문에 일 번 해피스트는 전력분할 좀 보일 수 있고 킹플러키 역시 직전 경주 무리 없이 선행을 가서 버티긴 했지만 전력 자체 변화가 분명 왔기 때문에 저는 한계를 보이고 있는 이 번, 팔 번보다는 아직까지 좀 더, 더 뛸 수 있는 일 번, 삼 번 쪽이 좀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선행은 이번 나가지 않을까요?
나가겠죠.
어, 버티는 게 많은데 버틸 수 있는 조건이라면은 뭐 비록 저배당입니다만 인정하는 것도 어떨까 그런 느낌도 있고, 변수는 일 번, 삼 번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 경주 보시죠. 국산 사군의 천 미터 핸디캡으로 나와 있는 칠 경주는 어, 일 번의 골드모닝 중심으로 엠브이피 노랍니다. 일 번 중심으로 이 번의 비욘드 리미트, 그리고 오 번의 좋아라 인기권인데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글쎄, 뭐, 뭐 선행마들이 좀 많긴 합니다만 일 번마 골드모닝이 또 게이트가 일 번이라면 어, 선행 가능성이 가장 높죠. 뭐 가-, 선행을 좀 쉽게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면, 어, 버텨내는데, 문제는 이제 팔 번마 플라잉 볼트나 구 번 골드뮤직이 좀 오버를 해서 일 번이랑 경합을 한다면 일 번마 골드모닝도 장담은 못한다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어, 실질적으로 가장 재밌는 마필은 저는 십 번마 진영의 거인이라고 봅니다. 음, 최근에 좀 아쉬움을 계속 번번이 남기고 있는데, 음, 다시 한번 천 미터라면 뭐 진영의 거인도 요 초단거리 마필이기 때문에 천 미터 선의권에서의 한 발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개적인 메리트도 있고, 그런 십 번마 진영의 거인이 뭐 최근에 아쉬움을 좀 만회해줄 가능성이 높지 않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일단 이번 주 칠 경주는 천 미터라서 나름 발빠른 마필들 그리고 천 미터에 강점 있는 마필들이 많이 출전했는데 일 번 게이트에 골드모닝 놓고 공략하는 경주로 봅니다. 물론 인기마지만 직전 경주 이찬호 기수가 선행을 내줬습니다. 충분히 선행을 갈 수 있었음에도 선행을 내줬는데 선행을 뺏겨도 걸음 자체는 죽는 걸음이 아니었고요. 그것 때문에 박지호 조기사가 열받아가지고 황순도 기수로 교체했는데 일 번 게이트에 천 미터라면은 되든 안 되든 밀고 나고 뭐 그냥 버틸 것 같습니다. 저는 일 번 놓고 후차권을 고르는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찬스는 찬스네요. 뭐 또 원래 이게 또 황순덕에서 탔던 말 아닙니까 이게.
예.
음, 그래서 뭐 자, 자기 주인 찾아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의 골드모닝 중심으로 나머지 뭐 선행 가는 말들이 이제 뭐 팔 번 아니면 구 번인데 일 번에 좀 묻힐 공산이 있네요. 어, 그래서 그 측면에서 본다면은 어, 이게 이 진영의 그인의 단거리 추입 가능성 좀 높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높죠. 음.
음, 뭐 오 번의 조아라도 뭐 어느 정도 팔리고는 있겠습니다만 변수는 역시 문세영 기수가 재기승하고 있는 십 번의 진영의 거인 좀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팔 경, 아, 팔 경주죠. 음, 팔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의 천삼백 핸디캡으로 나와 있고요. 박남기 위원은 두 번째 추천드리는 게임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액면 배당판 인기도가 십일 번의 후리바람과 십 번의 영롱 두 마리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의 소아라 영왕 이런 말인데, 어, 이 십 번의 영롱 지난번에 추입은 진짜 인상적이었습니다.
어우, 장난 아니었죠. 거의 날라들고 싶었는데 이번 경주도 그런 패턴으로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입니다.
음,
칠 번 천지타위나 십일 번 후리바람, 앞선이 절대 호락호락하게 쉽게 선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저는 십 번마 영롱이 어, 직전 경주 보여준 걸음 자체가 워낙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그림 같은 추입을 할 수 있다. 십 번 놓고 공략, 십 번 놓고 공략하는 게 좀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박남기 위원의 추천입니다.
저는 뭐 이번 경주 십 번 영롱하고 십 번 후리바람이 대기로 팔릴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정말 뭐 잘못하다가는 두 마필 모두 빨릴 수 있는 레이스라고 봅니다.
음,
물론 영롱이 지난번에 에, 늦발하고 올라온 것은 인상적이긴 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편성이 너무 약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다소의 검증은 좀 필요하지 않나 보여지고, 후리바람도 십일 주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마필이고 또 승부전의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뭐 다 무시할 수 있는 마필들은 아닙니다만 뭐 좀 불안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대신 또 복병은 또 상당히 많은 아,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제 관리 마필 한도 노려갑니다. 음, 최근에 계속해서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경주 조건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뭐 충분히 입상 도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 마필 놓고 복대복 막공까지 주력 막공으로 노려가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기습 가능한 수면 한 마리 필드를 가더라는 박의원의 승부 경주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구경주입니다. 아, 제주의 날 기념 경주네요. 국산 삼 군의 천이백. 자, 구경주는 신성훈의 또 배당 승부처로 들어가겠습니다. 요거는 복승보다는 복승도 가능하겠습니다. 음, 그러나 또 삼복승도 아, 경우에 따라서는 주력으로 갈 수 있다는 거 미리 염두에 두면서 숨어있는 복병들도 의외로 많은 게임이에요. 자, 하여튼 이번 경주가 지금 뭐 액면 배당이 이제 칠 번의 클린업킹을 중심으로 일 번의 매니뮤직이라든지 뭐 오 번의 신봉불패, 팔 번의 또 졸리파크 잡혀 있는데 이 단거리에서 그런지 앞선 가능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일 번, 이 번, 뭐 오 번, 육 번, 팔 번에 다 선두권 말필이라서 굉장히 좀 치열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그 반사이익을 얻는 그런 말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노리고 들어간다면은 의외로 이 출전 두수에 비해서는 배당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은데요. 자, 박의원께서는요?
아, 정말 혼전입니다. 뭐 출전 두수는 여덟 도 단출합니다만 어느 한 마필 뭐 쉽게 뺄 수가 있는 그런 레이스가 아니에요. 어떻게 레이스 전개에 따라 전개가 되냐에 따라서 변수는 결과는 정말 판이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저는 뭐 강추는 없다고 봅니다. 음, 크리너킹이 좀 나아 보이긴 해요. 그렇지만 뭐 승군이라는 부담도 안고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팔 번 주얼리 파크가 음, 기본적으로 천이백 단거리에서는 뭐 선입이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가장 좀 안정적인 마필이지 않나 싶고, 저는 심지어 삼 번마 아르고에스에게도 의외로 또 앞선이 무너지는 순간에는 취입의 기회가 올 수도 있지 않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어, 이번 주 구경주는 저는 칠 번 놓고 후차권을 찾는 경주를 보고 있습니다. 이 칠 번마 크리너킹이 도입 당시부터 삼십삼 조에서는 상당히 높은 기대치를 가져왔고, 뛰었던 경주를 보면은 일월 이십삼일 경주, 그 한 경주만 좀 희한하게 꼴찌를 했고, 그 이후에는 뭐 공백 이후 상태 자체가 썩 좋지 않았음에도 능력 발휘해주면서 잘 뛰어주고 있고, 이번 경주 천이백 승문전이지만 선의권 전개 가능하고 기본 사이즈상 한 수 잃어보집니다. 저는 칠 번마 크리너킹을 인정하고 후차권 거르는 경주를 보고 있습니다.
음, 칠이 세긴 셉니까?
좀 저는 좀 의심을 해요. 물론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많이 있다고 봐요. 많이 있다고 보는데 지난 십이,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그 이세마 오픈 특별 경주가 있었잖아요.
음,
거기서 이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사실 좀 그 능력이 어떤 좀 그 가중치가 좀 더 부가, 부여가 됐는데 그때 경주를 보면 사실 어부질이었어요.
음,
페이스가 빨라서 단거리 마필이 좀 오버하면서 좀 왔던 그런 측면이 있고 천칠백은 안 되는 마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일월 달에 아쉬움을 남겼고 지난 삼월 달에 입상을 했지만 칠마신 착착 컸죠. 근데 지난번에는 천이백인데 우승을 거머쥔 것까지, 물론 이제 그때도 공백은 좀 있었죠. 삼 개월 넘게. 근데 문제는 그 홈런 메이커를 이 마신밖에 못 이기는 그 걸음이라면 여기서 대가리라 이렇게 장담하기에는 좀 능력이 거품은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음. 경마는 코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물론, 물론 그렇죠. 근데 다음 경기를 위해서는 우리가 보기, 그 여력이 있냐 없냐 이런 거를 많이 보기 때문에, 물론 뭐 클린업킹이 여기서 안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능력에
음.
그런 축은 아니다.
비해서는 축은 아니다, 뭐 이런 빠질 수도 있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승권전을 하니까 좀 찝찝하게 찝찝해요.
음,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삼복이 어떤가 하는 느낌이, 왜냐면 인기마 삼 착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삼복승을 갈 수도 있고요.
음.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배팅의 축으로 볼 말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복이든 삼복이든 제대로 엮어 나간다면은, 아, 비록 얘들도 편성이 이, 이, 좀 그 적은 그, 어, 적은 도제 편성입니다만은 아, 충분히 배당 가치가 나올 수 있다. 뭐 복이든 삼복이든 저는 배당 타이밍으로 노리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십 경주 김태형 기자 노리는 게임이네요. 혼합 삼 권의 천사백 핸디캡이고요. 음, 자, 십 경주는 음, 사 번에 이제 보온용사 중심으로 배당 돌아갑니다. 팔 번에 포머 미션, 이 번에 리, 리워드 하이가 잡혀 있는데요. 자, 박영께서는요.
저는 뭐 이번은 리어드 하이를 가장 세게 봅니다. 음, 기본적으로 리어드 하이는 앞으로 보여줄 걸음이 여력이 많아요. 데뷔 초반부터 나름대로 저는 그 기대를 좀 했었던 그런 마필인데 힘이 전혀 안 차면서 생각 밖으로 좀 늦게 차고 있는데 최근 계속해서 이제 걸음이 늘어나고 있죠. 힘이 붙어가면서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비록 승문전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뭐 출전 마필에서는 단연 돋보이는 마필이고 심지어 이번 경주는 선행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만 리워드 하이가 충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그 분명히 지난번에 초반에 무리를 했거든요.
예.
선행 날아다가 선행도 못 나갔고, 어, 밀려가지고 해가지고.
뭐 나왔죠.
그런데 종반에 십이 초가 나왔어요. 그런 자체가 힘이 좀 찼다고 봐야겠네요.
예. 많이, 많이 샀어요. 혈통이 뒷받침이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뭐 우연이 아니라고 봅니다.
어. 음. 저, 음, 저, 저 개인적으로 지난번 경주 또 그래서 이제 강에 팔리더라고요.
예.
어, 팔리더라 팔리는데 좀 뜻밖의 선전이었다. 그런 좀 멘트를 좀 남기고 싶네요. 자, 이 그리고, 어, 김태형 기자.
일단 이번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 경주가 되겠고, 역시 편성 자체는 이 번, 사 번이 근소하게 우위를 보일 수 있는 그런 편성이지만 숨겨진 마필들이 분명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보는 마필은 뭐 나름 준비를 잘했습니다. 액면상은 인기마비도 좀 터질지 모르겠지만 나름 승부 의지나 준비 상태를 워낙 지금 잘하고 출전하고 마방에서도 노리는 승부수를 던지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그만큼 놓고 들어가는 두 번째 승부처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의외로 지금 참 말랑꼬리한 게 많아요. 어, 그래서 뭐 액면은 이 번, 사 번 강세를 보고 있고, 확실히 팔 번 뽀미션보다는 이 번 쪽에 더 눈길이 가네요.
훨씬 낫죠. 예.
음, 이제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나머지 에, 또 김태용 기자의 추천 승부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십일 경주 넘어갑니다. 혼합 일 군의 천팔백 핸디캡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지금 칠 번의 클린업 조이 중심으로 액면 배당은 들어갑니다. 지금 오 번의 미소왕자, 삼 번의 베스트런 이런 말들인데요. 이 클린업 조이에게 이제 부중을 맞추다 보니 다른 말들이 전부 다 핸디 감량의 찜이 너무나 좋은 그런 편성인데요. 자, 박 의원께서는요?
저는 뭐 클린업 조이는 인정합니다. 음, 지난번에 부산광역시장배에서 삼 착이 아쉬, 어, 사 착이 아쉬움. 그때 당시에 전 납득이 안 되는 게 끝번을 신청한 마필을 왜 오 번 게이트에 주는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그게 참,
음,
저도 이해가 안 됐어요.
예, 저도 이게 왜냐면 계속 그 발주기에 압박이 있고 한 마필이기 때문에 항상 끝번을 계속 달았던 그런 마필인데 끝번을 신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오 번 게이트라는 참, 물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역시 뭐 후진입해서 게이트 맨 마지막에 들어갔지만
<laughs>
음,
의미가 없거든요. 따라서 뭐 육십 킬로미터 아니라 육십이 킬로미터라도 뭐 클린업 조이는 전 인정하고 싶고, 이 편성에서는 오 번만 미소왕자가 뭐 컨디션 난조 때문에 현장에서 취소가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뭐 이 번 왕성이 이제 선행을 가는 정면, 측면에서는 이 번 왕성이 좀 더 유리한데, 저는 그래도 안녕하게 마필은 삼 번 베스트런이라고 봐야죠.
음,
이 번이 가고 선의권에 바로 붙어가기 때문에 저는 뭐 삼 번, 칠 번 마권이 기본 마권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렇습니다. 미소왕자 상태가 안 좋다는 이야기만 들리던데요.
뭐 목요일까지는 정상적인 컨디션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일단 경주 성적을 위해서 투표를 했고요.
어, 음,
이틀 동안 또 많이 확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종종.
음,
아무튼 현장에서 아마 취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얘기가 돌기 때문에 뭐 현장까지는 가봐야지 알지 않겠나.
음, 음, 그러네요.
저 역시 뭐 칠 번 놓고 공략하는 경주인데 오 번마 미소왕자가 취소가 되면은 삼 번마 베스트런이 어떻게든 유리합니다. 직전 경주는 좀 외곽 전개를 하면서 꾸역꾸역 뛰었는데 상당히 대응 가능하고, 또 한 마필은 사 번마 위닝엔드가 부담 중량을 좀 타는 마필인데 이번에는 오십이입니다. 힘 자체가 좋은 마필이라서 어, 저는 칠 번 놓고 삼 번, 사 번 둘 중에 하나가 재밌고 삼복승식 삼, 사, 칠 번 마권도 상당히 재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 번이 그 마치 이상으로 어, 경주 출전 제외가 된다면은 가장 큰 반사이익은 이 번의 왕성에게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부정면에서는 정말 삼 번의 베스트런, 아, 사 번의 위닝인데 이 두 마리가 언제 오십일, 오십일을 일 군에서 달고 하겠습니까?
그렇죠.
아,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칠 번 중심으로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좀 선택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느낌이 있습니다. 만약에 오가 취소 안 하면 <laughs> 뭐 칠 번만 가야 됩니까 그때?
오시러 한번 가야죠.
아니, 그, 그거는 배팅을 쉬어야 돼요.
<laughs> 어, 어, 그런가? 워낙 배당이 없기 때문에.
배당, 아니, 오가 나오면은 칠 호 막권이 배당이 높아, 좋아요.
어.
워낙 안 좋다고 소문이 많이 나고 취소 나가지고 배당이 좋아요.
참. 일단 빠진다는 전제하에서는 네, 이, 삼, 사 중에 선택이 필요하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마지막 십이 경주 혼합 이 군의 천사백 핸디캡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도 상당히 좀 보기보다는 까다로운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음, 오 번의 전승대세가 인기권이고요. 여기에 이제 삼 번의 콩코드, 사 번의 슈가 빅토리, 육 번의 일기당 잔점 잡혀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군 치고는 정말 약한 편성이죠. 뭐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어쨌든 오마 전승대세가 좀 안정적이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선행을 가면 더 좋은데 육 번마 일기 당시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선행을 보내준다 하더라도 뭐 따라가더라도 뭐 편성이 워낙 약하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능력을 발휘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후작권에서도 어쨌든 십 번마 스페셜 아버가 음, 지난번에 삼 착의 가능성을 보이면서 컨디션을 변화를 보여줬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도 오 번, 십 번을 기본 마권으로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기자.
일단 저 역시 오번마 전승대세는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경주지만 후차권은 어떤 마필도 못 믿습니다. 뭐 스페셜 아바가 직전 경주 잘 뛰긴 했지만 직전 경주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 상당히 좋은 컨디션에서 뛰었던 거라서 현재는 그때보다 좀 못한 듯 보여지기 때문에 못 믿고, 콩코드 투는 공백기는 있지만 상태는 괜찮습니다.
음,
하지만 승군전에 기본 사이즈가 워낙 더, 더 있는 마필이 아니라서 믿음이 좀 들어가고 약간의 어부지리성으로 올라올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마필을 본다면 저는 일 번 에스로즈와 이 번 명수제가 자력보다는 약간 어부지리가 되지 않겠느냐. 두 마필 다 더 이상 보여줄 여력이 더 있는 마필 아닙니다. 하지만 에스로즈는 직전 경주는 기대보다 실망이었지만 오월 이십이일 정도의 경주력이라면은 안쪽에서 이동하 기수 오십일이라면은 어영부영, 어영부영 될 수 있고, 명수라는 마필도 최근 꾸역꾸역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뛴 마필이 하지만 인기마들의 불안 요소, 인기마들이 무너졌을 때 안쪽에 일 번, 이 번이 어부지리성으로 배당을 낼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편성과 전개면에서는 오 번의 전승대세는 좀 빼기가 힘든 조건이다. 음, 이렇게 지금 관측이 되고 있고요. 어, 뭐 일 번, 이 번 여러 가지 복병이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저는 뭐 터진다면은 이제, 에, 십일 번의 빈체로키, 최근에 뭐 부진에 부진, 뭐 말은 다 됐습니다만, 이제 원래 일 군 하면 일 군마, 일 군에서 이제 강급이 돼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런 조건이라면 한번 배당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십일 번 벤체로키까지 한번 고배당으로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드리면서, 자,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